카피젤 이용해서 하는 호일 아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는 오늘 이렇게 사용할 저희 카피젤이랑 저희 호일 세트 준비했고요. 저는 이제 반대손에 했던 요 아이 버전이랑 맞춰서 비교샷 하려고 이렇게 대리석 호일 준비했습니다. 일단 손톱 다섯 군데 이쪽 손에 오늘 진행을 할 거라서 제가 그냥 필름지를 좀 커팅해 놓을게요. 이렇게 약간 좀 나는 진하고 화려한 부분 사용할 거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심지 있는 부분 또 커팅해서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저는 이렇게 좀 크게 자를게요. 그냥 제가 쓸 만큼 양을 커팅하고요. 이 아이가 남은 아이들은 이렇게 구성해서 다시 넣어 놓을게요. 일단 준비된 곳에 제가 원하는 만큼 저희 카피젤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보시면 이 필름 전체 자체로도 상당히 얇아요. 두께감이 하나도 없는 정말 이렇게 하늘하늘한 느낌 없는 필름지인데 이 아이를 그대로 부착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문양만 카피, 저희가 프린팅이나 사진같이 복사 떠서 하듯이 프린팅 되게 카피젤이 할 거라서 두께감은 전혀 없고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기존에 아무 필름지나 이용하더라도 그대로 프린팅하고 복사 뜰 수 있는 이 카피젤의 역할이에요. 저희가 이 카피젤도 지금 엔씨제이가 미니 라인이 다 형성이 되고 있잖아요. 카피젤도 동일하게 정품 라인 이렇게 있고요. 얇게 발라주시면 돼요. 저희 베이스 젤 바르듯이 발라주시면 되는데 베이스 젤 바르듯이 전체 풀 코트로 발라주시게 되면 음, 요 아이들이 이제 전체 풀 코트 같이 전체 카피가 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프렌치 라인을 원하시게 되면 프렌치 라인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약간 지그재그로 이렇게 우둘두둘 문양 있게 경계를 흐트러뜨려 주실 거면 카피젤 바를 때부터 이렇게 경계 있게 위아래로 경계 주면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이쪽 손하고 비슷하게 조금 더 거칠게 발라놨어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호일들을 준비했고요. 어, 일단 엄지부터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근데 얘가 정말 밀착이 잘 돼서 이렇게 문지르자마자 바로 이렇게 문지른 곳은 그대로 얘가 이어져서 떨어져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카피젤이 닿은 부분은 무조건 그대로 다 묻어나요. 그래서 요런 데도 다시 해서 해주시면 저희 카피젤이 묻었던 곳은 모두 얘가 카피해서 복사 뜨듯이 나와서 그 스크래치 내듯이 모양을 내 맘대로 낼 수 없는 그런 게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카피젤이 닿았던 부분은 필름지나 호일 디자인이 맞닿게 되면 전체적으로 그대로 문양이 나온답니다. 보시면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아예 두께나 흔적이 없어요. 그냥 그대로 자체였던 것처럼 정말 완전 밀착이 돼서 리프팅 전혀 안 되고요. 뭐 리프팅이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손톱 자체예요. 근데 이렇게 내추럴하게 원하실 때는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저희 top gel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어떠한 오버레이 작업이나 경계 작업 필요 없이 top gel로만 마무리 하셔도 완벽한 완성이 되고요. 좀 이제 핵심 주고 좀 튀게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저희 대리석 느낌 좀 더 확실하게 이렇게 라인 작업하셔도 되는데, 어, 제가 이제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 한 손가락만 top gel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top gel입니다. 얘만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top gel이 보면 제가 top gel 하나 일부러 마무리 했거든요. 경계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내추럴하게 top gel 하시고 데코 요즘 수화라든가 스톤이라든가 이런 거 유행하니까 그런 걸로 포인트 줘도 검지는 예쁠 것 같고요. 제가 일부러 검지는 호일 작업하고 top gel로만 하면 이렇게 쉽고 빠르게 전체 아트가 완성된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검지만 top gel로 마무리를 했고요. 나머지는 저의 반대손과 짝꿍을 이루기 위해서 제가 똑같이 NCJ 투디 드로잉 젤 준비했어요. 근데 이 아이를 이렇게 얇게 뜨지 않고 또는 옆에 클렌저라든가 이렇게 살짝 브러쉬에 촉촉하게 묻힌 상태에서 선 작업을 하시면 얇게 작업이 돼요. 제가 검지에 top gel 마무리한 데 빼고는 약간 이렇게 핵심 수술 같이 대리석 심지를 조금만 넣어서 자연스럽게 좀 작업을 할게요. 흐트러지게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라인까지 한번 큐어하고 나셨으면 저희 NCJ 탑 젤로 마무리 해줄게요. 저희 이 호일 필름은 저기 아까 라인 없이 top gel로 한 부분도 있고 지금 전체 top gel을 진행하고 있는데 경계라든가 턱이 전혀 없어요. 깜짝 놀랄 만큼 이 연장 자체와 하나가 되어 있어요. 자연 네일에도 정말 자연 네일과 하나로 이렇게 밀착이 돼요. 삼십 초 큐어 들어갈게요.
네, 요렇게 대리석 호일 완성했고요. 지금 얘같이 호일만 이용하시면 깨끗하고 내추럴한 대리석 디자인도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선 작업해서 조금 더 추가 작업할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 NCJ 호일이 백여 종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양한 디자인이 있지만 그 중에 이번에 키트 구성으로 저희가 이벤트하고 있는 거는 어, 여름마다 매년 유래, 유행하는 유리조각 네일, 금박, 은박이 들어갈 거고요. 이 꽃 모양은 이렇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블랙 라인에다가 지금 이 꽃이거든요. 요 꽃이 블랙 라인에 올라갔을 때 요런 느낌을 형성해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클리어에 올라가면 요런 꽃 느낌이 난답니다. 근데 저희 카피젤의 가장 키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반짝반짝한 금박 호일로 zebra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전에 기존의 호일이라든가 기존 호일이라든가 기존 접착제를 이용하면 이렇게 스크래치 느낌을 주로 이용을 했어요. 왜냐하면 정확한 문양이 떨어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능하지 않아서 그랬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디테일한 zebra 라인의 이 끝선, 선명한 날렵한 선까지 모두 가능해서 이 카피젤 써보시면 아마 내가 원하는 모든 디자인이 가능해요.